난 요즘 주위 친구들에 비해 모자란 것 같아. 나는 개발자가 될 만큼 똑똑하지 못한가 봐. 컴공 지식 다 까먹었는데 누가 물어보면 어떻게 하지? 취직은 했는데 여기는 너무 나에게 과분한 곳 아닐까? 내 진짜 실력 들통나면 어떡하지? 혹시 이런 생각 하신 적 있나요? 개발 공부도 해야 하고 들어오는 업무도 간신히 맞춰서 끝내고 취미는 언제 하나 걱정이 한가득이죠. 안녕하세요. 코딩새우입니다. 오늘 이야기해 볼 주제는 개발자 될놈 혹은 안 될놈, 즉 개발자 오래 하시는 분들의 적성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동안 회사에서 동기들이나 동료들을 보고 있자면 신입 개발자에서 중도 하차하시는 분도 계시고 꾸준히 즐겁게 다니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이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지, 또 퇴사하셨던 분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계셨었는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쉽게 말해 한 놈만 팬다고 할 수 있죠. 일을 하다 보면 개발 지식도 부족한데 내가 만드는 서비스에 대한 지식도 익혀야 하고, 다른 사람들은 똑똑하게 바로 익혀서 하는 것 같고 이런저런 자괴감마저 듭니다. 저도 그랬는데요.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저만 그런 것도 아니었고요. 똑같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조금 빠르게 결과물을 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아는 한 개발자분은 코드 리뷰할 때 코드가 깔끔한 편도 아니고 심지어 개발 툴을 사용하실 때 마우스를 쓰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일은 팀원 중에 가장 빨리 끝내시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빨리 결과물을 내시는지 궁금해서 회식 때 한번 여쭤봤는데요. 나는 뭐 심각하게 이것저것 생각 안 해요. 그냥 이거 일단 끝내야 집에 가서 맥주 한 캔 하니까 일을 어떻게 하면 빨리 끝낼 수 있을지만 고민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기존에는 개발을 잘하려면 단축키도 잘하시고 타이핑도 웬만큼 속도가 나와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고정관념을 완전 깨주시는 분이었습니다. 이거 해야 하고 저거 해야 하느라 시간 낭비하지 않고 지금 당장 바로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시는 분이었던 거죠. 여담이지만 페어 프로그래밍을 한 적이 있는데 마우스 클릭 속도가 제가 단축키 쓰는 속도랑 거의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분은 경력 신입으로 들어오셨었는데 시니어를 거쳐서 지금은 리드 개발자가 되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 두 번째가 생각나네요. 우리는 모든 걸 다 아는 완벽한 전문가가 될 수 없죠. 그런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만 팀에서 필요한 만큼만 알아도 완벽하게 보입니다. 그 팀에서 필요한 만큼을 알아내는 스킬이 뭘까요? 바로 질문 스킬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이 문제들의 해결 수준을 어느 정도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 지금 한 번 쓰고 지울 코드인데 refactoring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한 번 만들어지면 재사용할지 안 할지 모르는 코드 객체지향적으로 설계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겠죠? 일을 시작하기 전에 내가 만드는 코드 혹은 솔루션이 어느 문맥에서 진행되고 있고 누가 왜 요청하는지를 확인한다면 개발 범위가 확 달라집니다. 실제로 신입 개발자분 한 분은 뭔가 평소에 전문 용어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이었는데 자신감은 넘쳤지만 항상 완성 후의 결과물이 기획자분의 의도와 달라서 두 번, 세 번 작업하시더라고요. 중간 결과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시니어에게도 맞는지 확인했다면 어땠을까요? 결과적으로는 일정이 지연되는 경우가 많아서 스트레스 받으시더니 결국 퇴사하셨었네요. 너무 경력 위주로 설명해서 안 와닿으시는 분들 계시죠? 신입 기준으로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만약 코딩을 공부 중이시라면 내가 만들 때 사용하는 도구의 사용법을 전부 공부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개발 툴이 됐던 언어가 됐던 프레임워크가 됐던 사실 이 중에서 실제 개발할 때 사용하는 부분은 일부거든요. 내가 만약 뭔가 만들 대상이 있고 이걸 만들기 위해 공부를 한다면 필요한 부분만 찾아서 공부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막히는 부분 바로 그 부분에서 질문 포인트가 생기고 필요한 만큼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회의나 토론을 하다 보면 누가 질문했을 때 빠르게 대답하는 사람들 있죠. 그리고 나도 알고 있는데 라고 속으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정말 내가 알고 있는 걸까요? 안다는 것을 한번 정의해 볼게요. 특히 회사에서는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는 것입니다. 너무 뜬구름 같죠? 회사에서는 회의를 하거나 메일을 쓰는 등 실제로 사용할 지식들이 필요한데요. 공부를 해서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잘 꺼내는 스킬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다라는 건 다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할 수 있는 정도를 이야기하고 그게 아니라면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나도 알고 있는데 라는 생각은 사실 실무에서는 모르는 것과 같다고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은 알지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없기 때문이죠. 아는 지식을 행동으로, 코드로 보여줄 수 있는 분들을 우리가 보통 실력 있다고 말합니다. 다음으로는 바로 성장 마인드셋입니다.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이런 동료들 많이 만나죠. 아이디어를 내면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스파게티 코드다, 나는 할 수 없다 등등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사람들은 성장 마인드셋이 부족해서 그런 건데요. 성장 마인드셋이란 캐롤 드웩 박사의 책에 나오는 말입니다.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이 있죠. 성장 마인드셋은 능력은 노력을 통해 향상시킬 수 있다는 사고방식이고, 고정 마인드셋이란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고정적으로 보고 실패를 피하려는 사고방식을 이야기합니다. 아시다시피 개발업계는 항상 새로운 기술이 나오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항상 모르는 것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다면 조금만 몰라도 아, 나는 또 모르는 사람이야. 또 뒤처졌네. 라고 부정적인 경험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이걸 써서 지금 문제를 해결하면 나는 성장하는 거야. 나는 어제의 나보다 훨씬 발전했어. 라고 생각한다면 같은 현상도 본인에게 에너지로 작용하겠죠. 얼마 전 개발 시작을 자바로 해야 할지 고민이라는 댓글을 보았는데요. 백엔드는 어렵다고 하는데 프론트를 해야 할지 고민이라는 글이었습니다. 성장 마인드셋을 가졌다면 답변은 아시겠죠? 둘 다 괜찮습니다. 본인의 흥미를 따라가시면 되고 어떤 것을 선택하던 공부 중 만나는 문제들을 자신을 성장시키는 밑거름이라고 생각하시고 긍정적인 경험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개선할 아이디어가 생긴다면 한번 또 적용해보고요. 마지막으로 개발자 오래 하시는 분들은 일을 잘 쪼개시고 액션 아이템을 잘 만드시더라고요. 액션 아이템이란 별건 아니고 다음에 무얼 할지 리스트를 작성하는 걸 말하는데요. 다른 말로 자기 관리를 잘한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업무가 주어지면 날짜가 정해져 있거나 여유가 있다면 일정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만들 프로그램이 얼마나 걸릴지, 알려준 일정에 맞출 수 있을지 가늠하기가 진짜 어렵죠. 혹은 신입분들 입장에서는 당장 언제까지 면접 준비를 해야 되는데 포트폴리오는 언제 만들고 연습하지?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습니다. 한번 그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물론 하루에 한꺼번에 하기는 힘듭니다. 그런데 일을 나눠서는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면접의 경우 하루는 면접 list up을 하고 다음 날은 면접 질문을 연습하죠. 이때 시작과 끝 시간을 측정해 두는 겁니다. 한 개당 걸린 시간 혹은 역으로 한 시간에 몇 개까지 가능한지 등이죠. 이걸 이용하면 대략 면접 날까지 몇 번을 연습할 수 있을지 계산이 나오겠죠. 포트폴리오도 개발해 보시면서 오래 걸리는 이유와 빨리 된 이유를 찾아서 일정에 맞춰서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프로젝트 일정, 처음부터 한꺼번에 산정할 수도 있지만 기능 list up을 한 이후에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샘플로 진행해보고 대략적인 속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를 기반으로 전체 일정을 제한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마무리해 볼까요? 여러분, 가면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자신의 능력에 비해 과분한 것을 누리고 있다고 느끼는 증상을 가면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저도 또한 그랬는데요. 나는 기술적으로 뛰어나지 않고 평범한 개발자인데 정체된 거 아닐까? 나는 다른 개발자들은 쉽게 쉽게 하는 것 같은데 나는 항상 당장 쓸 기술 공부하랴, 주어진 일만 하기도 바쁘다 생각했었죠. 그러다가 디자이너나 기획자분들에게 칭찬 한번 들으면 이런 대우 받아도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중반에 새벽에 갑자기 허리가 너무 아파서 일어났습니다. 어디 부딪혔나 했는데 잠을 자다가 예전에 허리 디스크가 재발했던 거였어요. 그때 커리어적으로 너무 좋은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었는데 집중해서 한자리에 너무 오래 앉아 진행했던 것이 화근이었나 봐요. 조직에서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라 배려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해서 결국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칼이 등에 꼽혀 있는데 뺄 수 없는 뭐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렇게 퇴사하고 나니까 좌절감이 한꺼번에 오더라고요. 그러다가 가면증후군이라는 걸 알게 됐죠. 저만 그런 건 또 아니더라고요. 블라인드가 이천이십 년 칠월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당신이 유능하지 않다는 사실을 회사 사람들이 알게 될까봐 두려우십니까? 라는 질문에 아마존 직원의 칠십이 퍼센트, 구글 칠십일 퍼센트 직원들이 그렇다라고 대답했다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상황이 또 한 다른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몸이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뭐 있을까 생각해보니 그게 유튜브더라고요. 이렇게나마 여러분들께 노하우를 전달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